지금 3사가 잡고 있죠. 3사가 있는데 하나 더 늘린다는 말이 옛날부터 있었는데 실적으로 늘린 적은 없죠. 자, 광무. 자, 50% 정리하시고요. 현재 자리에서 광무 50% 정리요. 손절가는 5,000원. 한 번 더 들어올리면 엔드 치세요. 일단 50% 정리, 한 번 더 들어올리면 엔드. 얘가 다시 가려면은 다시 한번 눌렀다가 눌러있다가 가야 돼요. 과거 이 모습으로 간 모습이 있으나 똑같이 간다는 보장 없어요. 그렇게 아시고요. 그렇게 대응해서 싸우시길 바라겠어요. 자, 쏠리드. 자, 5일선 올라탄 것 같은데, 5일선 갖고 싸우세요. 추세선은 5일선 갖고 싸우세요. 콤텍시스템 지금 제가 한번 수익 내고 나온 종목인데, 안철수 테마로요. 중요한 거는 얘가 지금 감사보고서를 아직 안 내갖고 그게 좀 문제가 있어요. 그게 걱정이 돼요. 일단은 갖고 계신 분들은 나왔다가 다시 들어갔으면 좋겠어요. 갖고 계신 분들은 일단 정리하시고요. 감사보고서 제출하는 거 보고 오늘 제출했나 한번 볼게요. 제출 지연이라고 나와있죠. 감사보고서 나오는 거 보고 결정하자고요. 자, CS. 작년부터 슬슬슬 모으는 느낌이 드는데 재무구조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. 프리미엄은 64% 붙어 있고요. 시총은 299억짜리.
올해 적자를 냈네요. 작년 적자. 자산은 한 180억 정도 있고요. 유보율은 87% 한, 돈이 그렇게 많은 회사는 아니에요. 하지만 이런 애들은 이제 테마 타고서 움직임이 있으면 좀 세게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 있는데, 매집을 장기간에 하는 스타일이네요. 자, CS, 손절가를 좀 깊이 잡을까요? 1290원 이 자리를 손절가 잡으시고요. 1750원 정도 오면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. 1750원이요. 세종텔레콤도 지금 감사보고서를 제출을 못하고 있어요. 일단 나오셨다가요. 자, 감사보고서 제출되거든 그때 들어가세요. 일단 나오세요.